자, 이온팀 현재 관도, 도끼, 건방, 해머가 적절하게 섞여있는 포지션을 잡고 있으며, 일단은 선공은 이온팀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넓게 포진돼 있고 왼쪽에서도 일단은 깨벽을 깨려는 것으로 보여요. 자, DVT 팀은 성벽 위로 올라가면서 일단 이온팀은 왼쪽에 있는 병기를 깨주면서 시작을 합니다. 자, 일단은 다 깨졌고요. 자, 현재 장군포 아직까지는 멀쩡합니다만 잡는 사람은 없습니다. DVD 아직까지는 위쪽에서 일단 시야만 따고 있는 상태고, 여기 3시 보급소는 방어할 태세에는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에 포인가요? 포가 두 개 깔려있네요. 자, 일단 장수들만 들어가 봅니다. 이온. 자, 일단 별다른 움직임 없고, 이온팀도 아직 농민이 대다수인 거 보면은 좀 더 보는 건가요? 자, 일단은 먹었습니다. 먹수 먹고, 자, 여기 올라오는 병력을 집중적으로 견제하기 위해서 일단 구포를 깔았고, T자에서도 현재 병력이 집결이 돼 있습니다. 자, 득도 승려 올라가면서, 자, 일단은 공격측 이온팀도 슬슬 구포를 까면서 준비하고 있고요.
자, 지금 아직까지는 별다른 충돌이 없는 상태. 아직까지는 계속 포석기와 구포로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화염방사병 위치가 지금 파악이 돼 있나요? 아니면, 아, 여기에 있는 피렌체. 죽었어요? 어디서 죽었죠? 아, 여기는 피렌체 맞았네요. 맞으면서 깨뚫렸네요, 결국. 자, 구포 현재 센터 쪽에 하나, 둘, 두 개 있고요. 자, 일단 포석기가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그렇게 위력적이지는 않습니다. 포석기 거의 맞은 병사나 장수는 없는 걸로 보이고요. 아, 위쪽에 이제 병기 개수도 표시가 되네. 자, 현재 수비팀 약 6개를 쓴 상태고 공격팀도 6개. 아직 적극적으로 깔지는 않고 있습니다, 양팀. 일단 구포를 소수만 깔면서 효과적으로 최대한 가성비 있게 견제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일단은 요동, 그리고 베네치아, 득도승려는 득도승려 이거 움직여야 되는데 일단은 집중포화 막고 있습니다. 자, 구포도 현재 중거 쪽으로, A 거점 쪽으로, 그리고 성벽 위도 A 거점 쪽으로. 자, 콩그리브까지 깔았어요. 아, 이거 1인치 못 보나? 자, 지금 어디로 쏘죠? 아, 이게 살짝 아쉽네요. 일단은 콩그립을 쏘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 병력 타격은 없습니다. 병력 타격은 그렇게 없어요.
자, DVD 팀, 오히려 내려왔던 장수를 한 명 죽이고요. 이쪽에서 이온 팀의 실수인가요? 일단 DVD 팀이 굉장히 잘 캐치를 했습니다. 게다가 죽은 장수가, 타샤오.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렉 걸려. 자, 일단 아직까지 구포를 계속해서 쏘고 있는 상태. 화염방사병도 멀쩡합니다, 아직까지는. 자, 일단 깨백은 좀 아슬아슬해요, 여기. 이쪽도 지금 아마 수비 측이 눈치만 챈다면, 일단 공격 측은 계속해서 성벽 위로. 성벽 여기에서만 현재 5시에서만 하고, 자, 일단은 드디어 충돌이 일어날 것 같아요. 슬슬 병력을 교체하고 모이고 있는 상황. 자, 베네치아 화염방사병. 자, 일단은 환호유성이 제대로 들어갔고요. 안쪽에 있는 환호유성이 지금 화염방사병 그리고 화염병 투척수가 굉장히 다수가 죽었습니다. 자, 그리고 수비 측에서 신기 딜 좋고요. 자, DVD 팀. 자, 콩그리브와 환호유성으로 십자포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뒤쪽에서 내려오는 이온. 하지만 DVD도 이미 병력이 있습니다. 병력이 있고 앞에서 밀어줘야 되는데 지금 DVD 팀에 저 화염방사병이 너무 잘 들어가요. 자, 그리고 이온팀 뒤쪽에서 창병이 대기하고 있지만 어차피 기반 볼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견제만 계속 보여주면서, 자, 이러면은 화염방사병 일단 한 부대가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팀이 많이 빠질 것 같습니다, 이온팀. 자, 위쪽에서도 지금 병기 깨기 위해서 올라왔어요, DVD. 하지만 구포는 아직까지 놔둔 상태. 그리고 시그룬과 함께 돌아다니는 도순, 해머. 자, 이러면은 경기를 현재 14개, 그리고 이쪽 15개, 공격팀 15개 깔았어요. 수비팀 14개. 자, 이거 차라리 한 번 더 병기를 한 번에 깔아서 병력 소모를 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대로 맞붙으면은 오히려 이온팀이 굉장히 불리하죠.
지금 화승총 장수가 화염방사병을 일단은 들고 있는데 별다른 컨트롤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기마조도 이제 돌아야 됩니다. 자, 현재 요동 보면은 창병 대다수 그리고 베네치아가 대다수. 그래서 DVD 팀은 승려를 위주로 뽑았습니다. 일단 베네치아와 함께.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자, 똑같이 5시 성벽 아래, 그리고 정문으로 똑같이 들어갑니다. 자, 일단 화염방사병이 지금 자리 잘 잡았고, 뒤쪽에서 콩그리브가 정면 타격, 정문 타격이기 때문에 이거 들어가지 못해. 제대로 한 번에 확 들어야 되는데 지금 콩그리브 때문에 잘 안 들어오고 있어요. 잘 못 들어옵니다. 자, 콩그리브 안에 있는 아르노 그리고 파한기. 자, 일단은 장수 죽었기 때문에 베네치아 하나 둘씩 빠지고 있지만 현재 병력의 양이 뒤치기 게다가 기마. 자, 일단 낙타 그리고 베네치아 일단 들어왔어요. 이온팀 일단 파고 들어왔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밀어내고 있긴 한데 지금 힘이 되나요? 기마 웨이브. 이때 DVD 팀 기마 웨이브 때문에 이온팀 결국엔 밀려납니다. 자, 이러면은 이온팀 힘이 될까요? 이거 병기 싸움을 확실하게 했어야 했는데. 자, 정문으로 뛰쳐나갑니다. 안쪽에 있는 아르노까지 잡아먹으면서. 자, 일단 승기를 확실하게 굳히기 위해서 밖으로 다 튀어나온데, 자, 이거 모르죠? 이거 오히려 역으로 싸먹을 수도 있습니다. 무적 스폰으로 이용해서 좀 한 번에 먹을 수도 있고요. 자, 지금 되나요? 지금 1분 40초, 1분 40초 남은 상태에서, 자, 일단은 DVD 팀이 계속해서 기마 웨이브로 못 들어오게끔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만 끌어도 이득이죠.
达标卖 狗，不担 鼠辈。
자, 남은 시간 1분. 자, 여기서 단숨에 잡아내고 이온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올기마이기 때문에 이거 되나요? 좀 힘들 수도 있고요. 자, 이거 오히려 자, 이거 장수 다 잡을 수도 있어요. 자, 역으로 웨이브 칩니다. 역으로 웨이브. DVD 막아야 돼요. 여기서 막아야 돼요. 이거 뚫릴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자, 이러면은 버틸 수가 있나요? 이게 영토전이랑 다르기 때문에 지금 장수가 한 3명만 있어도 한 15초대로 그냥 돌아갑니다, 이거. 자, DVD 다 잡은 승기인데 너무 너무 흥분했나요? 지금 일단은 A를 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자, 일단은 계속해서 웨이브를 치는데 문제는 이온팀 기마와 특수병들, 게다가 창병들이 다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戎马天涯，
자, 이거 뒤쪽에서도 웨이브.
水餐风，
자, 일단 장수들이 들어왔고요. 그런데 문제는 계속 돌아가요. 계속 돌아가요. 이거 비벼야 되는데 비빌 수가 없어요, 지금. 아, DVD 아까 전 좋은 싸움이었는데. 자, 일단은 장수가 점사를 계속 당합니다. 이러면은 13초, 남은 시간 13초. 자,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잡을 수 있나요? 잡을 수 있나요? 자, 이거 점점 밀려나는데 정면. 아, 이거 이온팀, 아, 못 잡아냅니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가 일어났죠. 2096. 이 선수 엄청나요. 2096 통솔kill 엄청나죠? 자, 그리고 1200. 여기서 양쪽에 이 5시 싸움이 너무 치열했습니다. 아, 이거 이온팀이 조금 더 했었으면.
자, 일단은 2라운드가 곧 시작이 됩니다. 팀의